네, 안녕하세요. 박찬호 공사입니다. 네, 스마트스토어에서 스마트폰에서 한눈에 그 판매 현황을 볼 수 있는 위젯이 어, 나왔지요. 혹시 어, 사용하지 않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는 요 화면이 지금 새로 나온 판매 현황 위젯 보기. 네, 신규 주문, 고객 문의, 상품 문의, 예, 톡톡 확인, 그리고 취소, 반품, 교환, 리뷰 관리까지 할 수 있는 예, 판매 현황 위젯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를 삭제하시, 삭제하고 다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치가 안 되시는 분들은 혹시 네이버 예, 앱이 설치가 안 됐을 경우에 그 위젯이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혹시 네이버 앱을 설치를 해 주시고요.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센터 스마트폰에서 예, 설치를 해 놓으시고요. 자, 그러면 한눈에 판매 현황 위젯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스마트폰 화면에서 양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모아 주시면요. 자, 하단에 보시면 위젯, 위젯이라고 있습니다. 자, 눌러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위젯이 있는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고 되어 있는 위젯이 있습니다. 요거를 터치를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기존에 먼저 나와 있던 위젯이 있습니다. 뭐 신규 주문만 하는 위젯, 뭐 신규 문의만 받는 위젯, 예, 클레임 받는 위젯. 자, 요거를 다 통틀어 가지고 이제 만들어 놓은 위젯이 나왔는 게 한눈에 판매 현황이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위젯을 터치를 꼭 눌러서 자기가 어, 관리하고 싶은 스마트폰 화면에다가 놓아 주시고요. 그리고 스토어가 여러 개 있으면은 자기가 사용하려고 하는 스토어를 선택을 해서 저장하기 눌러 보시면 이렇게 예, 위젯이 생성이 되죠. 참고로 어, 이 위젯은 안드로이드 폰만, 현재 안드로이드 버전만 사용된다는 것만 어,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직 아이폰은 나오지 않은 것 같으니까요. 예, 안드로이드 폰만 된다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설치를 하셔가지고 관리를 받으시, 하시면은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 스마트 센터, 그리고 자신의 스토어 또 같이 놓고 한 페이지에 딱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